너희 외롭니? 아름답네요. 예, 오늘 날씨가. 아, 밀가루가 아니라 쌀가루 넣으라고 그랬는데. 어우, 지날라 그래. 아, 제가 이걸 보고 아, 나 이거 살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제가 식물을 키우기 때문에 의외로 공기청정기 쓸모가 많아서 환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용도를 쓰고 있는데, 오늘 마침 또 함께하게 돼서 제가 아, 너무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한 건 디자인입니다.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디자인입니다. 부피가 공기청정기 요즘 굉장히 크게 나오잖아요. 예전과 다르게. 가장 중요한 게 디자인과 색인데, 이런 블루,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블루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의자도 약간 이게 약간 주석 같은 색, 이 색감이 굉장히 예뻐서 우리 집에 딱 있어도 튀는 모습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디자인, 그 다음에 성능, 엔진하면 또 다이슨이니까. 예. 10m를 다 커버할 정도로 거실과 부엌까지 다 한다고 그래서 이건 되게 지금 밸런스가 좋은 거야. 그런데 환기가 필요하다고 얘기가 되면 환기 표시가 떠요. 그러니까 한번 환기를 하시오라고 알려주는 그 설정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저도 이제 뭐 애견인, 애묘인들이 너무 많으니까 문 열고 딱 들어왔는데 그 개의 향기, 그 다음에 개가 붙여오는 먼지들 뭐 이런 게 약간 걱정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만족하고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조용하다는 거 제가 강조드리는데 Big and Quiet이었잖아요. Quiet. Big and Quiet이란 이름이 지금 빗소리보다 조용하죠. 아씨, 미안. 진짜 우리 집이 진짜 조용해요. 그 와중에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이렇게 작은 소리로 얘기하는데도 맞지? 조용해. 그리고 지금 추석 때라 다들 막 몰래 듣고 있거나 아니면 혼자 외롭다고 느낄 때 나의 목소리가 굉장한 위로가 될 거야. 그만큼 조용한 다이슨 Big and Quiet 포름알데히드 공기청정기. 자, 오늘 추석맞이 특집, 이 음식이 좀 특별한 건 추억이 아마 많이 서린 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런 음식을 먹을까 하고 제가 의심했던, 음식 만들기 싫어서 만드는 거 아니야? 라고 제가 어렸을 때 철없이 질문했던 그런 음식인데요. 바로 적찌개. 대학교 때 친구들과 만나면서 이런 것도 먹어 그랬더니 자기는 그게 제일 맛있다고. 그래서 그 기억을 살려서 적찌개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더 특별한 건 오늘 제가 전을 만듭니다. 제 평생 전을 한번 안 부쳐보다가 얄미운 둘째였거든요. 난 안 먹어! 그 안 부쳐보던 전을 제가 오늘 드디어 부쳐봅니다. 올 추석은 좀 길죠? 그래서 혼자 계신 분도 있고 또 가족들이랑 또 이렇게 북적북적 또 계신 분도 있고 그러실 텐데, 그런 분들 다 야, 무슨 친구라고 그래? 랜선 친구? <laughs> 그것도 옛날 말이지. 무선 친구. 그래, 무선 친구. <laughs> 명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분을 한번 충분히 저 혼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손질을 좀 해볼 텐데 정말 간단해서 많은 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파도 흰데만. 저 이거 어디서 봤냐면 알토란에서 봤습니다. 이 레시피. 음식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의외로 이게 야, 이거 나 배운 거. 이렇게 돌려가면서, 야, 예술이지. 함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늘 좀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간장 2큰술로 2개, 참기름 한 요 정도까지 넣고 조물조물 하다가, 거기서 오늘 또 배운 건 뭐였냐면 밀가루를 묻혔다가 계란물을 묻혀서 하니까 되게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밀가루를 여기다 넣으래.
아, 밀가루가 아니라 쌀가루 넣으라고 그랬는데. 밀가루나 쌀가루나. 네, 어디. 쌀가루 샀는데 씨. 밀가루 잘못해서 넣었으니까 쌀가루도 하나 정도. 아, 이거 밑보려가지고 스파게티처럼 해도 되겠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 옆에다 조금 놔두고요. 야, 진짜 세상 좋아졌다. 이거 옛날에 이런 거 먹으려면 진짜 다 일일이 손으로 다 따서. 니네들이 지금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지. 물기를 좀 뺀 다음에, 그러니까 밑간 정도 한다고 생각하고 약간 물기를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물기 싹 올라온 거 계란물 묻어야 되니까 물기를 조금 해야. 자, 이렇게 됐으면 우리 동태전도 조금만 담가둘게. 오, 진짜 약간 탱탱해지네. 술이 들어가니까. 이제 재료 손질은 다 끝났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볼 텐데, 프로듀서가 다 준비해줘서 저쪽으로 가져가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재밌다. 연기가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팬만 달구어져도 지금 내가 좀 과열시켰거든, 미친놈처럼. 그랬더니 이게 바로 이렇게 되네. 반응을 바로 하네. 자, 그래서 먼저 동땡 요렇게. 나 처음 해보는 거야. 야, 너무 많이 고기전은 다 해. 누구랑 얘기해? 어떨까 궁금하다. 그러니까 왜 이걸 사지 말고 시키지 말고 한번 먹어보라고 하냐면, 물론 이게 조금 귀찮을 수 있는데 사실 해보니까 그렇게 귀찮지는 않거든. 근데 뭔가 이 쪼물딱거리고 이런 걸 아이들이랑도 일이 두 배겠다 씨. 그래. <laughs> 이거는 그냥 계란물에 하는 거라고 그래서 계란물에 한번 해볼게.
소리 제대로. 머리가 너무 조금 두꺼운가? 미니 햄버거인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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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리 와서 먹어봐봐. 하나씩 집어 먹어봐. 야, 나 약간 선수 같지 않아? 너 어떻게 이렇게 잘해?
진짜 능수능란하신데요?
내 생각에 이게 다 재료들이 싱싱하고 지금 바로 해서 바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실 이런 맛을 좀 봤으면 사람들이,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내가 해놓고 내가 놀랍다. 야, 수치 좀 올라갔니? 봐봐봐. 아, 빨간불 80. 바로 안 해. 이게 지금 사실은 되게 빡 돌면 되게 시꺼 막 돌면 왜 소리 되게 크잖아. 근데 조용해. 그게 되게 강점이야. 야, 이거 진짜 예술이다. 야, 진짜 이걸 다 옛날에 어떻게 하셨냐, 다들.
마지막은 호박전. 야, 이랬나 봐. 되게 뿌듯하다. 근데 이게 약간 단순 반복이잖아. 약간 마음이 비워지면서 약간 야, 끝났다. 약간 어머님 저 집에 가도 돼요? <laughs> 더 흔들었어야 되나? 막걸리를 <laughs> 먹어봤어야지. 어머. 아우, 맛있네. 저도 모르게 막걸리를 따고 있었네요. 예. 한번 전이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 이건 간장이랑 그냥 식초만, 식초 많이. 전가게 차려야 되나?
근데 이렇게 할 때 전 만들고 나면 어머님들이 왜 기름 냄새 너무 나서 너무 맡아서 안 먹는다 하면 질렸다 그래, 안 물려. <laughs> 너무 맛있어. 아, 고기전도 고기 완전은 진짜 꼭 해 드시고, 이거는 특히 새우전이 되게 맛있거든요. 비도 오고 이게 왜 전과 막걸리인지 너무, 전 그래도 오늘의 목표 전찌개가 있으니까 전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멸치 육수, 전 홍선장의 멸치 육수를 씁니다. 먼저 물을 좀 부어주시고, 약간 좀 칼칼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추장 한 작은 큰술, 새우젓 조금 넣겠습니다. 자, 적투하, 동태전, 고기전, 호박전, 생선전을 다 넣고 이제 정말 끝입니다. 고춧가루, 좀 매콤한 게 나을 것 같아서 후추. 어떤 맛인지. 야, 그 맛이 난다. 자, 파 썰어둔 거랑 청양고추 2개를 같이 올립니다. 저 여기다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식초 한 큰술을 넣어서 하! 식초 한 큰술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식초 한 큰술을 넣었더니 약간 텁텁한 맛이 싹 날아갔어요. 밥이 돼야 되겠지만.
자, 무려 이 요리를 지금 만드는데 걸린 시간이 좀 되긴 하지만 뭔가 재밌게 잘 만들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맛이 어떤지 한번. 예. 맛있어. 너무 맛있어. 고추장 들어간 맛을 보니까 지금 이곳이 고향이구나. 지금 많은 분들이 혼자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아, 좀 외로웠을까? 라는 마음 있었던 분들도 계실 거고, 나 너무 힘들어, 사람들이랑 부대끼느라고 너무 힘들어, 너무 스트레스였어 라는 분도 있을 텐데, 오늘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조금 그 마음들 좀 누그러뜨리시고 행복한 마음 따뜻한 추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쓰면 죽여버린다. 앉아.